이번 설 연휴 오 인 이상 모일 수 없어 가족과의 만남도 미룬 분들 많으실테죠. 달라진 설 풍경에 예민해진 탓인지 새로운 갈등도 생겨났습니다. 이웃집에 다섯 명 이상 모인 것 같다며 신고를 하는가 하면 우리 시댁 모임을 대신 신고해달라는 한 며느리의 글도 있었습니다. 이재준 기자입니다.
설 당일인 어제 온라인 육아 카페에 올라온 글입니다. 카페 회원은 이 시국에 시댁에서 열한 명이 모이려고 다섯 시간 걸려 가는 중이라며 대신 신고할 사람을 찾는다고 썼습니다. 이 카페엔 오 인 이상 시댁 모임 다 신고하자거나 코로나 시국의 제사 내가 신고하고 싶다는 글도 이어졌습니다. 다른 온라인 카페엔 층간소음에 위층 가족 모임을 의심해 당국에 신고했다는 후기 글도 있었습니다. 한 중고거래 어플리케이션엔 오 인 이상 집합 금지를 위반한 가정을 대신 신고해주겠다는 상품까지 게시됐습니다. 연휴가 시작된 지난 십일 일부터 오늘까지 행정안전부 안전신문고엔 집합금지를 위반한 영업행위와 모임 신고 건수가 이천이백사십이 건에 달했습니다. 지난주 같은 기간보다 칠백육십일 건이 늘어난 겁니다. 방역당국은 연휴 기간 다섯 명 이상 사적 모임이 적발될 경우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자발적인 방역수칙 준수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티비조선 이지중입니다.